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지금은 한국전자인증을 매매하진 않고 그냥 보고만 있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서린바이오를 매매하고 나서 또 뭐 매매할 게 없을까 지켜보던 중에 이 한국전자인증을 좀 보고 있는데, 이 한국전자인증이 계속해서 이런 패턴을 그려주고 있죠. 올라갔다가 하락, 올라갔다가 조정, 올라갔다가 조정. 이 패턴을 반복한단 말이죠. 그쵸? 그리고 나서 VI까지 걸렸어요. VI까지 걸려주긴 했습니다. 사실 이런 종목이 저는 어찌됐든 갈 거라고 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 카톡방에서 요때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날 먼저 산다. 이날 먼저 사고 일정 구간을 돌파할 때 더 산다 라고 말씀을 드려놨었는데, 일단 오늘 이렇게 올라갔지만 움직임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못해요. 근데 그 움직임 자체가 좋지는 못하다라는 걸 제가 어떤 걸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요. 그걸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데, VI에 걸렸죠. 근데 VI에 걸릴 때 어떤 식으로 걸렸죠? 시원하게 걸렸나요? 앞전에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이라 유사한 비슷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VI에 걸린 건가요? 아니면 뜨문뜨문 이렇게 걸린 건가요? 한번 대답을 해보시죠. 비록 녹화 영상이지만 한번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하게 안 걸렸죠. 강하게 걸린 게 아니라 거래량이 약간 못 미쳤어요. 약간이 아니라 거의 절반 수준이에요. 이렇게 돼버리니까 VI 이후에도 힘을 못 쓰는 겁니다. 항상 VI 걸릴 때는 캔들도 캔들이지만 캔들이 어느 정도 강해요. 왜냐하면 이 캔들을 합치면 3분 동안 3%가 오른 것이기 때문에 강한 캔들이거든요. 하지만 이걸 빼먹으면 안 돼요. 거래량. 거래량. 그래서 여러분들이 VI에 걸릴 때 캔들 플러스 거래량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이 종목, 그러니까 주도주의 어떤 기준은 VI를 거느냐 안 거느냐, 이게 기준이거든요. 그리고 플러스로 VI를 어떻게 걸어주냐, 이게 핵심이에요. VI를 무조건 걸었다가 다 좋은 게 아니고 VI를 걸릴 때 어떤 모습을 가지고 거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근데 일단은 한국전자인증이 VI 걸릴 때 강한 형태, 강한 거래를 가지고 VI 걸는 게 아니기 때문에 VI 이후에 묻지마 매수는 금물이에요.
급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오늘 상승하면 어쩔래? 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이 한국전자인증이 강한 슈팅을 보내려면요, 어떤 게 필요하냐면요, 이런 캔들 보이시죠? 한 번에 3% 가까이 되는 캔들 보이시죠? 그리고 거래량. 이게 VI 이후에서 지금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이런 구간에 사는 게 아니라 VI 이후에서 한번 요런 캔들과 거래량이 나온 이후 변동성을 보여줄 때 변동성을 보여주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눌릴 때 사야 돼요. 주도주의 척도는 변동성이에요. 우리가 데이 트레이딩 하는 이유가 당일 15% 이상, 20% 이상, 25% 그리고 그 이상 상한가까지 가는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죠. 근데 그 가는 과정까지 필요한 게 뭐냐면 강한 변동성이에요. 맞죠? 그래서 이 종목을 보면 VI 걸고 나서 변동성이 줄어들고 있잖아요. VI 걸 때도 조금 약한 흐름을 보여줬지만 VI 이후에도 약한 흐름을 보여줘요. 그럼 다시 뭐가 생겨야 되냐면 변동성이 생겨야 돼요. 그래서 변동성이 생기고 나서 눌림, 변동성이 생기고 나서의 눌림, 요 관점으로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전자인증은 이런 구간에서 일단 매수해놓고 뭐 올라가면 수익이 더 극대화되지만 이런 구간은 제가 봤을 때 아직 확실한 구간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변동성이 좋은 제가 서린바이오를 보면 제가 매매를 했거든요. 이런 데서 매매를 하고 또 눌렸을 때 변동성이 강했던 종목에서의 눌림, 변동성이 강했던 종목에서 눌림. 제가 서린바이오에서 한 4번 정도 매매해서 괜찮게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변동성을 봐야 됩니다. 아이진도 마찬가지예요. 변동성을 이용하는 거죠. 눌림. 근데 한국전자인증은 파동이 뜨문뜨문 중간에 들어오지만 아직은 확실한 변동성을 가지고 있진 않다. 그래서 이 종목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VI 이후에서 강한 거래량을 동반해서 3% 정도의 캔들, 뭐 최소 2.5% 이상의 캔들이 나와줘야 그때부터 더 수월하게 올라갈 수도 있다. 변동성이 있어야 돈도 더욱더 잘 몰리게 됩니다. 대금도. 아시겠죠? 저는 이 종목이 지금 갈까 안 갈까를 맞추는 게 아닙니다. 그나마 여러분들께서 어디에서 매수를 하시면 더욱더 어떤 그림이 나왔을 때 관심을 갖고 공략을 해보시면 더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오늘 내용 VI 개념과 변동성에 대한 개념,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이 주식에다가 한번 접목을 시켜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한국전자인증이 강한 변동성이 나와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서 수익을 보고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